안녕하세요, 영댕입니다. LG전자에서 새롭게 출시한 전략 스마트폰 벨벳에는 물방울에서 영감을 얻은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완성도가 높은 것은 물론이고 타임랩스나 보이스 아웃포커스와 같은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G 벨벳의 카메라 스펙을 확인해보면 4800만 화소의 일반과 800만 화소의 광각, 그리고 500만 화소의 심도 트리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메인 카메라는 4개의 화소를 하나로 묶어서 노이즈를 줄여주는 쿼드비닝 기술이 탑재되었습니다. 카메라 인터페이스는 깔끔한 형태로 제작되었고 오른쪽에 배치된 줌 버튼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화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10배까지 디지털 줌을 당길 수 있는데 2배 정도까지만 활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실제로 한 장소에서 광각과 일반 카메라의 화각 차이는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제법 넓은 편이어서 멋진 풍경을 하나의 화면에 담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사진 품질도 준수한 수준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LG 벨벳에 탑재된 4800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는 4개의 픽셀을 하나로 묶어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노이즈가 적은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쿼드 비닝이라는 기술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1200만 화소나 4800만 화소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두운 환경에서 쿼드비닝 기술이 적용된 1200만 화소로 설정하고 촬영하면 4800만 화소로 찍은 사진에 비해서 100% 확대해서 살펴보면 노이즈가 훨씬 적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4800만 화소로 촬영한 경우에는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1200만 화소로 찍은 사진에서는 볼 수 없었던 문자를 읽을 수 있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상황에 맞춰서 설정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장소에서도 다른 느낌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카메라 필터 기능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월드에서 새로운 필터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LG 벨벳의 카메라 필터 기능을 이용하면 전혀 다른 느낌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상황과 분위기에 맞게 적절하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 벨벳은 4K 30p나 FHD 60p 해상도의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더 많은 정보가 포함된 4K 해상도로 설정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동영상 기능에서도 유용한 기능들이 많이 탑재되었는데요. 우선 ASMR 레코딩 기능을 이용하면 작은 소리를 증폭해서 또렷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능은 보이스 아웃포커스입니다. 주변 소음을 줄이고 목소리를 강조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터뷰를 하거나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LG 벨벳에는 동영상을 촬영할 때 흔들림을 줄여주는 스테디캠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화각이 줄어들고 해상도가 full HD로 고정되지만 이동하면서 동영상을 찍을 때 유용합니다. 그렇지만 광학식 손떨림 보정장치를 탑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시간의 흐름을 압축해서 보여주는 타임랩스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편리한 부분은 자동이나 수동으로 배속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내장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타임랩스를 촬영할 때는 삼각대를 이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웃포커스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인물 모드도 지원합니다. 참고로 배경 흐림이나 3D photo는 사물에도 적용할 수 있고 카툰이나 스케치 그리고 패닝과 줌은 얼굴이 인식되어야 하지만 동작합니다. LG 벨벳에는 500만 화소의 심도 카메라가 탑재되어서 간편하게 배경 흐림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인물이나 사진을 더욱 강조하고 싶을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툰이나 줌과 같은 기능을 활용하면 인물 사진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상황이나 분위기에 맞게 적절하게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보기는 전문가 사진이나 AR 스티커, 그리고 파노라마나 유튜브 라이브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전문가 기능의 경우에는 화이트 밸런스나 ISO 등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고 역시 같은 상황에서도 조금 다른 느낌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파노라마는 넓은 공간을 한 장의 사진으로 촬영하기 원하는 분들을 위한 기능입니다. 특히 가이드가 화면에 표시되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파노라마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Night view 기능을 이용하면 야간에도 간편하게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출을 조절할 수 있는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서 빠르게 적정 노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슬로모션 기능을 이용하면 full HD 120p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집 기능을 통해서 배속을 변경하거나 영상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LG 벨벳을 이용해서 다양한 사진을 촬영해 보았는데요. 이미지 품질은 준수한 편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특히 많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상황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유용했습니다. LG 벨벳에 탑재된 이지 크리에이션 카메라의 가장 큰 장점은 촬영과 편집이 쉽고 간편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사진이나 동영상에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다양한 기능을 통해서 독특하고 멋진 장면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는 듀얼 스크린과 스타일러스 펜의 활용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뷰 끝!